안녕하세요. 김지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분당 생활권인 능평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인데요. 건물 외부에서부터 내부까지 고급 마감재로 지어졌기 때문에 누구나 한 번만 보더라도 첫눈에 반해버리는 예쁜 집 같습니다. 총 8개 동 64세대의 대단지가 평지에 위치해 있고요. 전용면적 22.2평, 실면적 36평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 타입이에요. 방 3개, 욕실 2개로 1층 테라스가 있는 세대도 있고 기준층하고 방 5개가 가능한 복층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11자형의 대면식의 세련된 주방이 있고요. 우측에 거실이 있습니다. 이번에 개교한 능평초등학교까지 도보 10분이면 가능하고요. 또 초등학교 안에 수영장까지 있기 때문에 주민시설로도 이용하실 수가 있는 곳이에요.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한테 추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주방 먼저 소개해 드릴 텐데요. 가로 면적이 4m 50이 나오는 아주 큰 주방입니다. 앞쪽에 있는 아일랜드 식탁만 해도 3m 17에 85 사이즈이고요. 세라믹 상판으로 마감을 해드렸고 김냉, 냉장, 냉동고, 광파 오븐 대면식 수전까지 시공해 드렸고요. 다용도실도 큰 창문 시공해 드렸기 때문에 채광과 환기에 더 좋겠고요. 세탁기하고 건조기는 수직으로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동 건조대까지 시공을 해 드렸습니다. 주방 벽면도 세라믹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더 고급스러운 주방 분위기네요. 강남역, 사당역, 잠실역 방면의 광역버스 정류장이나 마트, 병원 등의 모든 편의시설도 다 도보권이기 때문에 입지 조건까지 아주 뛰어난 곳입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완벽하게 샤워 부스가 되어 있어서 위생적으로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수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소개해 드릴 텐데요. 3m 50, 3m 20의 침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은 역시 완벽한 샤워 부스 설치가 되어 있고 환기창문까지 잘 되어 있고 밝은 톤의 타일로 마감을 했네요. 드레스룸 굉장히 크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환기창문이 있고요. 시스템 행거 완벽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3m 40, 2m 20 사이즈가 나오는 대형 드레스룸 보셨습니다. 초등학교 시립 어린이집도 도보 10분이면 되고 신현중학교는 2.7km고요. 버스로 25분이면 통학이 되고요. 고등학교는 분당으로 배정을 받는 곳이니까 참고하세요. 자, 두 번째 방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도 시스템 장이 있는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는 3m 30, 2m 30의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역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3m 35, 3m 30의 사이즈입니다. 단지 내에는 세 가지 타입의 다양한 구조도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나오셔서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방문 예약하고 궁금한 점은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